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티비 뉴스 시작합니다. 자, 요즘 동네에서 아기 울음소리 듣기가 참 어려워졌습니다. 먹고 살기가 힘들다 보니까 결혼도 미루고 또 출산도 기피하는 경우가 많아진 것 같은데요. 갈수록 심각해지는 이런 저출산 문제 때문에 정부가 첫 만남 이용권이라는 걸 내놨습니다. 내년부터 아기를 낳으면 이백만 원을 지원한다는 건데요. 또 만 이 세 미만의 아동을 어린이집에 보내지 않고 가정에서 양육할 경우에는 월 삼십만 원의 영아수당을 지급하고 이천이십오 년까지 월 오십만 원까지로 차츰 확대해 나간다고 합니다. 이 출산과 육아지원금을 대폭 늘려서 출산을 유도하겠다는 건데 이 청년들의 극심한 취업난 또 집값 폭등 문제 해결 없이 이런 출산 장려금만으로 과연 큰 효과를 기대할 수 있을지는 의문입니다. 헬로티비 뉴스 시작하겠습니다. 연일 백 명이 넘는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발생하고 있는 강원도에서 첫 오미크론 감염자가 발생했습니다. 해외에서 입국한 해당 환자는 다행히 외부와의 접촉은 없었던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춘천의 양돈농가 최대 밀집 지역인 동산면에서 에이에스에프가 검출됐습니다. 말 그대로 방역에 비상이 걸렸는데 올해 전국 야생 멧돼지에서 발견된 에이에스에프 중 육십 퍼센트 이상이 강원 지역에서 나타났습니다. 지난 주말 도내 스키장에는 수많은 관광객이 몰렸습니다. 하지만 스키장 인근 식당가는 여전히 한산한 모습입니다. 어떻게 된 일인지 알아봤습니다. 화력발전 지역자원시설세 세율이 이천이십사 년부터 두 배 인상됩니다. 이에 따라 삼척시의 경우 연간 육십억 원의 시설세를 거둘 수 있을 것으로 전망됩니다. 자, 이달 들어서 도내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급증해 누적 확진자 수가 만 명을 훌쩍 넘었습니다. 하루 평균 신규 확진자가 백삼십 명에 이르고 있는데 주말 사이에 최신 변이 바이러스죠. 오미크론 감염자도 최초로 발생했습니다. 이번 주부터 식당, 카페 등에서의 백신 접종 확인이 의무화됐고 삼 차 접종도 예약 없이 가능해졌습니다. 이다혜 기자가 보도합니다.
강원도 방역당국은 지난 십이일 아프리카 콩고를 다녀온 육십 대 남성 A씨가 오미크론 변이 바이러스에 감염된 사실이 확인됐다고 밝혔습니다. A씨는 지난 칠일 확진 판정을 받고 평창 생활치료센터에서 지내왔습니다. 오미크론 감염이 확인된 뒤에는 원주 의료원에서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도내 첫 오미크론 감염자인 A씨는 입국 후 바로 격리돼 접촉자는 없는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십삼일 도내 코로나십구 신규 확진자는 오전 열한 시 기준 칠십구 명입니다. 특히 원주와 춘천에서 각각 스무 명 넘는 확진자가 발생했습니다. 강원도는 지난 십일 신규 확진자 백칠십 명으로 하루 최다를 기록한 이후 지난 주말에도 이백삼십 명이 넘는 확진자가 쏟아졌습니다.
인구 십만 명이 초과되는 곳은 주간 합계 백오십 명 이상, 그다음에 인구 십만 명 이하 같은 경우에는 주간 합계 삼십오 명 이상일 경우에는 저희가 방역 강화를 좀 하시오라는 그런 기준을 좀 정해놨어요. 지금 그거에 지금 해당되는 게 춘천, 원주, 동해가 오늘 아침에 끝났고 속초, 홍천, 영월이 그렇게 지금 걸려 있거든요.
문제는 위중증 환자도 증가하고 있다는 겁니다. 도내에서 코로나십구로 사망한 환자는 십삼 일 영 시 기준 여든네 명으로 최근 두 달 사이 스무 명 늘었습니다. 이미 중환자 전담치료 병상은 서른여섯 개 모두 가동 중이고 생활치료센터를 포함한 전체 병상은 십 퍼센트 남짓 남았습니다. 이런 가운데 이번 주부터 식당, 카페 등에서의 백신 접종 확인이 의무화됐고 기본 접종 후 삼 개월이 지나면 누구나 사전 예약 없이 삼 차 접종이 가능해졌습니다.
전주 대비해서 모든 연령군에서 일평균 발생률이 증가하였고 십구 세 이하와 육십 대 이상 연령군에서 지속적으로 높은 발생, 발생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강원도는 의료 대응 역량이 한계에 다다르고 오미크론 변이까지 지역사회에 확인되는 등 위기감이 높다며 백신 추가 접종 동참을 당부했습니다. 헬로TV뉴스 이다혜입니다.
춘천에서 아프리카 돼지열병 에이에스에프 발생이 잇따르고 있습니다. 지역 양돈 농가들은 언제 어떻게 퍼질지 모를 바이러스에 바짝 긴장하고 있는데요. 방역 방제가 이뤄지고 있지만 겨울철 결빙 현상 등으로 그 작업이 쉽지 않다고 합니다. 코로나십구에 더해 에이에스에프까지 춘천시는 연일 바이러스와의 전쟁을 치러내고 있습니다. 양진호 기자의 보도입니다.
대형 트럭이 서서히 방제실로 진입합니다. 야외에 마련된 소독장에서도 약품을 섞인 스팀이 차량 전체를 뒤덮습니다. 한 차량이 하루에 많게는 다섯 번 이상 진행하는 필수 소독 작업. 농가 인근에서는 방제차가 주변 지역 전체에 약품을 살포합니다.
노면 소독을 하게 되면은 그 저거 어는 경우가 있어서 사고 위험도 있고 해서 지금은 이제 도로 주변 야산에 이제 송풍기로 해서 그 분사하고 있는 소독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춘천시는 연일 아프리카 돼지 열병과의 전쟁을 치러내고 있습니다. 올해 야생 멧돼지에서 에이에스에프가 검출된 것만 모두 백팔십이 건. 최근에는 양돈농가 최대 밀집 지역인 춘천시 동산면에서 에이에스에프가 검출되면서 방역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검출 장소 반경 십 킬로미터 이내인 양돈농가 여섯 곳에서 약 이만 사천 마리의 돼지를 키우고 있습니다. 현장 전문가들은 춘천 전 지역에서 언제든 에이에스에프가 발생할 수 있는 위험한 상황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춘천시는 광역방제기와 축협 공동방제단 등을 동원해 에이에스에프 검출 지역과 양돈 농가 입구 등을 소독하고 있습니다. 모든 농장 입구엔 방제 초소가 세워졌고 출입 차량 소독과 소독 필증 확인, 운전석 소독 등 방역 절차도 강화됐습니다. 춘천시는 앞으로 한 달을 최대 고비로 보고 대상 양돈 농가에서 주 일 회 정밀 검사를 실시해 에이에스에프 검출 여부를 확인할 계획입니다.
저희 방역 상황실을 삼백육십오 일 계속 풀 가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기피제라든지 소독제라든지 이런 걸 살포하고 있고 농장 초소를 여덟 개 농장에 꾸준히 운영을 하고 있고.
커져가는 코로나십구 확산세에 더해 아프리카 돼지열병까지 기승을 부리고 있는 춘천시. 검출 주기가 점점 짧아지면서 지역 양돈 농가들의 긴장감도 올라가고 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양진호입니다.
올해 전국에서 검출된 전체 에이에스에프 중에 약 육십삼 퍼센트가 강원도에 집중됐다고 하는데요. 앞으로가 더 걱정입니다. 실제로 강원 지역의 에이에스에프 검출 빈도는 매년 일월에서 사월까지 집중됐기 때문입니다. 더 철저한 대비가 필요하겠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삼척시가 코로나십구 재확산으로 내년 새해 해맞이 행사를 전면 취소한다고 밝혔습니다. 다만 해맞이 명소를 중심으로 많은 인파가 몰릴 것으로 예상됨에 따라 다중이용시설에 대한 방역 점검과 질서관리 요원을 배치할 방침입니다. 일출 행사 취소로 인한 아쉬움을 달래기 위해 새해 일출을 오전 여섯 시부터 삼척시의 공식 유튜브를 통해 실시간 생중계할 예정입니다. 화력발전 지역자원시설세 세율이 이천이십사 년부터 킬로와트시당 영 점 삼 원에서 영 점 육 원으로 두 배 인상됩니다. 국회는 지난 구일 이 같은 내용을 골자로 한 지방세법 개정안을 본회의에서 통과시켰습니다. 이에 따라 화력발전소가 있는 열 개 시군이 혜택을 받게 됐으며 삼척시의 경우 개정안 통과로 연간 삼십억 원에서 육십억 원의 화력발전 지역자원시설세를 걷어들일 수 있게 됐습니다. 본격적인 겨울을 맞아 지난 주말 하루 동안 강원도의 한 스키장에만 사천여 명의 스키어들이 몰렸다고 하는데요. 도내 스키장들이 다시 운영을 시작하면서 활짝 웃고 있는 반면 인근 지역 식당들은 여전히 한산한 모습이라고 합니다. 이성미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형형색색의 스키복을 입은 사람들이 하나둘 입구에 들어섭니다. 스키어들은 하얗게 뒤덮인 산 정상을 가로지르며 속도감을 만끽합니다. 리프트 탑승을 기다리는 줄은 빼곡히 늘어섰습니다. 겨울을 맞아 강원도 주요 스키장들이 차례로 문을 열었습니다. 십이일 하루 평창 용평 스키장에만 사천오백여 명의 인파가 다녀갔습니다.
이제 셋이서 다 이렇게 스키장 놀러 오게 됐어요. 걱정은 되는데 아무래도 방역 수칙 같은 거를 이렇게 준수를 하고 타다 보면 아무래도 사람 간 거리도 유지하고 있고 해서.
하지만 스키장 인근의 식당가는 점심시간인데도 한산합니다. 아예 문을 열지 않은 식당도 곳곳에 보입니다. 코로나십구로 운영을 못했던 지난해와 달리 올해는 겨울철 특수도 기대했지만 다시 강화된 사적 모임 인원 제한으로 발길이 줄어든 겁니다. 단계적 일상회복 시작 한 달여 만에 코로나십구 신규 확진자가 육천여 명을 넘어서며 수도권 사적 모임 인원은 여섯 명, 비수도권은 여덟 명으로 줄었습니다. 스키장은 실외 체육시설로 분류돼 방역 패스가 적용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조금만 나오면 인근 식당과 카페 모두 방역 패스가 의무화됩니다. 식당 이용 시 한 명을 제외하고 코로나십구 검사 음성 확인이나 백신 접종을 증명하는 이른바 방역 패스를 제시해야 합니다. 내년 이월부터는 대상이 청소년까지 확대되면서 상인들은 젊은이들이 주로 찾는 스키장 방문객들이 식당 앞에서 발길을 돌릴까 걱정입니다.
단체를 아예 못하고. 한 두 팀 이렇게 가족이서 오면 그거 받으면은 오만 원 남는다고 해도 그걸 못 받으니까. 어린 친구들끼리 스키 타러 오잖아요. 누가 봐도 티가 나요, 일행인 게. 근데 아, 두 명이요 이러고 그냥 <laughs> 따로 앉으시니까.
본격적인 겨울을 맞아 스키장은 성황을 이루고 있는 반면 식당가 상인들은 여전히 울상입니다. 헬로TV뉴스 이송미입니다.
춘천시장 선거 출마를 선언한 유정배 전 대한석탄공사 사장이 출판 기념회를 열었습니다. 유 전 사장은 지난 십일일 춘천 베어스 호텔에서 자서전 나는 당신의 에너지가 좋습니다의 출판 기념식을 열었는데요. 자서전에는 춘천에서 보낸 학창시절과 민주화 운동 당시의 상황, 또 대한석탄공사 사장이 된 이야기 등이 담겼습니다.
그동안 춘천에서 시민운동과 또 지역사회 발전을 위한 노력을, 노력을 한 성과와 그 결과를 제 책에 담아서 춘천 시민들께 널리 알려드리려는 그런 취지에서.
유 전 사장은 책을 통해 시민들의 목소리에 기민하게 반응하는 행정을 만들겠다고 밝혔습니다. 범이고미 돌봄센터가 입소 자격을 대폭 완화해 내년 신규 입소 아동을 모집합니다. 강원도는 내년 일월 일일 등원하는 신규 입소생을 오는 이십사일까지 모집한다고 밝혔습니다. 입소 자격은 기존 공직자 자녀에서 춘천시에 거주하고 있는 초등학교 일 학년에서 삼 학년 학생으로 확대됐습니다. 다만 한부모 가정과 맞벌이, 다자녀 순으로 우선순위를 선발할 예정입니다.
이 년 앞으로 다가온 이천이십사 강원 동계 청소년 올림픽을 위한 평화올림픽 홍보단 발대식이 개최됐습니다. 강원도 평화올림픽 홍보단은 남북 공동 개최를 이끌어내기 위한 활동을 하게 되는데요. 홍보단은 한국체육대학교 안영규 총장을 단장으로 전 메달리스트 서른한 명과 체육인 여든아홉 명 등 백이십 명의 위원으로 구성됐습니다. 홍보위원들은 개인 에스엔에스와 바이럴 마케팅, 홍보 릴레이 인터뷰 등을 통해 평화올림픽을 널리 알릴 예정입니다. 춘천 소양로 옛 기무부대 터에 예술인촌이 들어섭니다. 춘천시는 예술인촌인 춘천 창작공작소가 오는 이십 일 준공된다고 밝혔습니다. 시는 예산 십구억 칠천만 원을 투입해 군 관사 여덟 개 동을 작가동 여섯 곳, 시민 창작동 한 곳 등으로 리모델링했습니다. 이곳에는 창작실과 교육체험실, 커뮤니티 시설 등이 설치됩니다. 또 부대장 관사가 있던 부지에는 민주평화공원이 내년 말까지 조성됩니다. 고성군이 토성면 신평리 일대에 사천억 원 규모의 온천 리조트 개발 사업을 추진합니다. 리조트 개발 사업은 민간 사업자의 투자를 통해 진행되고 한옥호텔과 리조트, 저잣거리 등 칠백여 객실 규모로 이천이십삼 년까지 조성될 계획입니다. 이 사업 부지는 동해안 고속도로 속초 아이씨 인접 지역으로 하루 천팔백 톤의 온천 사용 신고도 완료됐습니다. 양구군이 오는 이십 일까지 벼와 옥수수 보급종 신청을 받습니다. 벼 보급종은 오대벼와 운광벼, 삼광벼 등이며 옥수수 보급종은 찰옥수수와 알곡용, 또 팝콘용 옥수수입니다. 양구군은 내년 일월부터 삼월까지 신청자를 대상으로 지역 농협을 통해 종자를 공급할 예정입니다. 인제군이 온라인으로 지방세를 환급받을 수 있는 카카오톡 에스엔에스 채널을 개설했다고 밝혔습니다. 지방세 환급 신청 대상은 올해 지방세 환급 통지서를 받은 인제 지역 주민 천사백여 명입니다. 지방세 환급 대상 주민은 방문과 전화, 우편 접수를 할 수 있고 카카오톡 채널에서 개인정보를 입력하면 이틀 안으로 환급받을 수 있습니다. 오늘 저희 헬로티비 뉴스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